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자녀를 위한 행복나무연구소 임혜수 소장입니다. 오늘은요, 고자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자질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저는 어렸을 때 제가 고자질해서 혼났던 기억도 나고요. 또 언니가 엄마한테 고자질해서 제가 또 혼났던 기억도 납니다. 아니면 저는 어 이거 엄마한테 꼭 알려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엄마한테 얘기를 해줬는데 엄마는 듣지도 않고 이제 그만해, 고자질 그만해, 엄마가 언니랑 사이좋게 놀라고 했는데 맨날 그렇게 고자질 하니까 언니가 너를 괴롭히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던 적도 기억이 나고요. 또 저도 아이가 두 명인데 두 명의 아이가 놀 때 저한테 고자질을 하면 저는 그 얘기를 어, 너무 막 고자질을 하니까 어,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형제끼리, 아, 자매끼리 이렇게 좀 사이좋게 놀았으면 좋겠는데 아이들이 저렇게 고자질해서 어떻게 하지라는 걱정도 되고, 또 학교에 가서 또 저렇게 고자질해서 선생님한테 혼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제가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좀 사회성에 문제가 있나, 왜 자꾸만 고자질을 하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이한테. 어, 정인아, 네가 이야기하는 거 엄마가 충분히 알겠는데 네가 동생 때문에 힘든 것도 알겠고 동생이 네 방에 들어와서 네가 짜증나는 것도 알겠는데 엄마는 너와 승현이가 사이좋게 노는 게 가장 큰 행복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이가 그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것 같더라고요. 자기는 고자질을 하러 왔는데 엄마는 너희가 사이좋게 노는 게 가장 큰 행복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때는 그 말을 잘 모르지만 아, 그런 마음들이 어쩌면 전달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고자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많이 했고 또 아이들도 지금 많이 하는 게 고자질이고요. 그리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요즘엔 더 많이 한다는 게 이제 고자질입니다. 그런데 제가 교사나 또 부모님에게 고자질에 대해서 새롭게 얘기를 드립니다. 고자질은요, 뭐냐면요, 친사회적 공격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모든 아이가 이 과정을 사회성 형성을 하려면 고자질이라는 친사회적 공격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고자질을 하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누워있다가 어때요? 우리가 누워있다가 뻘떡 일어나서 걷진 않죠. 누워있다가 아이가 기게 되는 것처럼요. 그렇다고 그 아이가 평생 기지는 않죠. 그런데 고자질도 그래요. 아이들이 친사회적 공격이라는 걸 통해서 양심이 발달할 때 나타나는 게 바로 고자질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요, 이때 부모님이 잘못 반응해 준다면 아이가 고자질을 계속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자연스럽게 점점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자기가 필요한 어떤 이제 자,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고자질도. 그래서 점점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고자질도요, 필요한 게 있습니다. 아이가 어떤 말을 할 때 어떤 어머니는요, 듣지도 않고 이제 그만, 어, 너희들이 해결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위험한 상황, 아이들이 아, 이거는 위험한 상황이어서 엄마한테 말하는 것도 엄마가 고자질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내가 일러주고 싶어서 하는 것도 고자질이라고 못하게 하고, 다 못하게 하면은요, 위험한 상황에 엄마한테 제대로 의사 전달을, 정보 전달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엄마가 나중에 뭐라고 얘기하죠? 왜 엄마한테 말을 안 했어? 엄마가 하지 말라 해놓고 <laughs> 왜 말을 안 했어? 엄마 고자질은 무조건 하지 마, 이렇게 말해놓고 아이는 그걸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엄마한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건지 이게 고자질인 건지. 그래서 엄마가 어떻게 물어야 되냐면요, 어, 그게 꼭 필요한 정보일까? 엄마가 알아야 되는 일일까? 아닐까? 이렇게 물어야 돼요. 그럼 아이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엄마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엄마가 몰라도 되고 내가 동생 그냥 짜증나서 내가 엄마한테 일러주는 거야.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한테 설령 판단할 수가 잘 없다 하더라도 아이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 이거 엄마가 알아야 되는 걸까? 몰라야 되는 걸까? 이런 것들이 계속 축적이 돼서 아이가 좀 더 고자질이 아닌 정확한 정보를 아이, 엄마에게 전달을 하게 되거나 선생님한테 전달하게 되죠. 그래서 똑같은 얘기도 어떤 아이가 선생님 저기 상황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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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선생님이 어 고마워 정인아, 네가 그 얘기를 알려줘서 선생님한테 너무 도움이 됐어. 이건 정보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럼 아이는 칭찬받게 되고 자존감도 올라가게 되고. 그런데 무슨 뭐 고자질을 했을 때 선생님이 어 정인아 어 알았어 이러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그럴 경우에는 뭐 어떻다? 우리는 판단할 수 있지만 아이들은 그게 정보인지 이게 고자질인지 판단할 수가 없다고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계속 거쳐서 아이가 아 이게 자기는 알잖아요. 내가 어, 승현이 괴롭히려고 승현이 엄마한테 혼나라고 내가 일러주려고 어, 내가 지금 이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 엄마 저기에 저기 좀 이상해 하는 거를 엄마한테 정보를 전달하려는 거지 자기는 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아 내가 친구를 내가 동생을 괴롭히려고 선생님이나 엄마한테 이런 거를 정보를 전달하려는 거는 고자질이구나, 그래서 안 좋은 거구나 라는 걸 자기 스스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다 보지 않은 것을 여러분 판단할 수 있나요? 저는 가끔 아이가, 아이가 방에서 막 놀다가 큰애가 와서 저한테 뭘 얘기를 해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제가 항상 붙이는 말이 뭐냐면, 엄마, 승현이가 내 거 다 가져갔어. 승현이가 나한테 일부러 낙서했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건 아이, 제가 본 게 아니잖아요. 아이가 전하는 전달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본 거가 아닌 거에 대해서는 저는 어, 아이를 밑에 있는 동생을 혼내거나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확인하지 않은데 아이의 말만, 첫째의 말만 듣고 제가 둘째를 괴롭힌다면 첫째는요, 고자질이 자꾸만 늘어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방법도 더 진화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엄마가 못 본 상황인데 엄마가 승현이한테 한 번 더 물어볼게. 정인아, 아, 네가 보기에는 이래 이래 이랬다고 그랬구나. 승현이가 네 노트에다 일부러 막 낙서를 해서 뭐 너를 괴롭혔다고. 근데 제가 본 게 아니니까 어, 엄마가 승현이한테 물어볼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제가 어른이 어떻게 행동을 보이냐에 따라서 아이들은요, 자기의 말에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내가 한 말에 대해서, 고자질에 대해서 엄마가 같이 반응을 해서 동생을 혼내준다. 그럼 아이는 그렇게 눈치 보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고자질해서 쟤를 혼나게 할까? 요렇게 그런 방법도 자꾸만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른의 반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생님의 반응, 아이의 반응, 부모님의 반응, 이런 거에 따라서 아이가 책임감이 있는 아이가 있는지, 양심이 발달하는 아이가 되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우리가 어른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아이들이 관심 끌기를 위해서 고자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엄마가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 주거나 아니면 그 고자질을 엄마가 아이가 악용하도록 사용을 한다면 아이는 고자질을 어, 그 과정에 친사회적 공격이라는 그 자연스러운 발달 과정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계속 고자질하는 아이로 언제까지요? 어른이 돼서도 남의 흉보는 아이, 고자질이 어른이 됐으면 우리가 고자질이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하죠? 야, 쟤는 남의 뒷담화 진짜 많이 해. 이렇게 말하잖아요. 어, 나 쟤랑 말하는 거 무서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시작은 작은 고자질에서 시작이 됐는데 어른이 돼서는요, 그게 남의 뒷담화하거나 흉보는 거나 이런 언어 습관으로 우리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자질에 대해서 첫 번째 우리가 어른들이 기억해야 될 것, 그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다. 우리가 아이들이 뒤집는 것처럼 기는 것처럼 그냥 거쳐가는 과정이다. 어떻게 하려면 친사회적인, 사회적 공격이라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이 고자질을 통해서 아이들이 양심이라는 게 발달하는 거야.
그럴 때 부모가 어떻게 대처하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도덕성도 책임감도 형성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의 반응에 따라서 아이들은 고자질이 강화가 돼서 어른이 돼서 남의 뒷담화하는 아이도 될 수도 있고 그냥 자연스럽게 적절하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적절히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한테 이렇게 얘기하세요. 어, 정인이의 말이 엄마한테 도움이 되는 말일까? 어떤 정보일까? 아닐까? 이렇게 말한다면요. 야, 너 또 고자질 하지 마가 아니라요. 우리가 아이가 하는 말에 반응을 할 때 똑같은 일 분을 사용했다면 어떤 엄마들은요, 아이한테 도움이 안 되는 일 분을 사용합니다. 어떻게 해요? 너 자꾸만 고자질 할래? 너 한 번만 더 고자질 하기만 해봐. 이렇게 말하는 쓸데없는 의미 없는데 고, 엄마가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엄마는요, 정인아, 네 말이 도움이 되는 정보일까? 아닐까? 그럼 아이가 뭐라고 하죠? 어, 엄마, 내가 가서 해결해 볼게. 음, 잘 모르겠는데. 이러면서 그 말은 뭐예요? 나 고자질해서 승현이 혼나라고 내가 한 말인데 그건 정보 아닌 것 같아 하고 자기 스스로 정리를 하고 아이가 가게 되죠. 네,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들께서 고자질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알아봤고요. 네, 이제부터 아이가 고자질할 때는요, 어떻게 하신다? 아, 아이가 이게 거쳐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가 고자질을 계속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는 그걸 통해서 자기가 부모님한테 정보를 전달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고자질을 하기도 하고, 이거를 분류하는 아이로 점점 자라서 나중에는 양심과 책임감이 형성되는 아이로 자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